반갑습니다. 아유. 안 나와요.
나와요.
네, 이게 방송이 아닌 게 천만 다행이에요. 생방송이 아닌 게. 자, 아침마당을 오늘 생방송을 하고 왔는데 이게 생방송이 아닌 게 정말 다행입니다. 일단 뭐 이렇게 된 거 원래 노래가 나오고서 멋있게 등장하는 게 상책인데 일단은 이렇게 된 거 인사를 정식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랑쟁이 끼쟁이 프린스찬 김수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앞서서 조금 이렇게 대기하고 있다가 노래가 딱 나오면 이렇게 등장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차에서 막 뛰쳐나오느라고 깜짝 놀랐네. 네, 감사합니다. 근데 또 마이크까지 또 안 나가지고 약간 당황했지만 저만큼이나 당황하셨죠? 네, 원래 그런 겁니다. 또 이런 게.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멋진 또 튜닝카 페스티벌에 함께 자리를 해주셨는데요. 오늘 또 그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앞에 또 이게 멋진 또 그 뭐야, 이거 버튼 누르면 뭐 이게 폭죽 터뜨리고 막 그런 것도 했나요? 네네, 그런 것도 하셨는데 좋은 볼거리 그 가운데 또 김수찬의 축하 공연이 또 있을 예정입니다. 왜냐면 제가 원래 첫 곡을 하고서 멘트를 하는데 노래 전에 이렇게 멘트를 하는 게 좀 어색해요. 일단 노래를 한 곡 보내드리고 또 말씀 나누도록 할게요. 사랑쟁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치실까요? 사랑쟁이 나는 사랑쟁이 예나 지금이나 나는 변치 않는 한결같이 뛰는 심장 나는 사랑쟁이 골목대장 개구쟁이 친구들 사랑도 받았었지. 나팔바지 통기타로 새침대기 사랑도 받았었지. 우리 우정 변치 말자, 우리 사랑 변치 말자. 그런 사랑들이 나에게도 있었지 아마. 사랑쟁이 나는 사랑쟁이 예나 지금이나 나는 변치 않는 한결같이 뛰는 심장 나는 사랑쟁이. 골목대장 말썽쟁이 회초리 사랑도 받았었지. 연애 편지 상자병에 가슴 아픈 사랑도 받았었지. 우리 우정 변치 말자, 우리 사랑 변치 말자. 그런 사랑들이 나에게도 있었지 아마. 사랑쟁이 나는 사랑쟁이, 예나 지금이나 나는 변치 않는 한결같이 뛰는 심장. 나는 사랑쟁이. 세월 가도 변치 않는, 예나 지금이나 결코 변치 않는 한결같이 뛰는 내 심장. 나는 사랑쟁이, 나는 사랑쟁이. 감사합니다. 급한 걸로 하느라고 또 그냥 제대로 또. <laughs> 네, 여러분 제 이름이 김수찬입니다. 혹시라도 제 이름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앞에서 우리 또 팬카페 찬이사랑 우리 팬클럽 여러분이 연호해 주셨는데 김수찬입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의미 있고 뜻깊은 행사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인간적으로 개인적으로 세계적으로 감사 말씀드리고요. 우리 또 경찰관 누나들도 네, 고생이 많으십니다. 왜 쑥스러워하세요? 네, 항상 네, 고생이 많으십니다. 이 축제가 3일 동안 이루어진다고 제가 전해들었는데 맞나요? 네, 3일 동안 좋은 볼거리. 저 뒤에 보니까 큰 차도 보이고 내 옆에 멋있는 차들, 뭐 스포츠카들도 막 이렇게 중간중간에 보이더라고요. 네, 개인적으로 뭐 이런 멘트는 굉장히 좀 안 하는 게 좋지만 뭐 솔직한 게 제일 최고니까 검색해 보시면 아실 수 있는 내용들이니까 전 자고로 무면허입니다. 하지만 예, 차 구경하는 건 굉장히 좋아합니다. 차 타고 다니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고, 네, 그래서 이 축제가 굉장히 볼거리가 많은 축제라는 거 제가 잠깐 잠깐 이렇게 눈으로 보면서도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다음 곡으로 제가 준비한 노래는요, 여러분들하고의 첫 만남 기념하고자 준비한 곡입니다. 예전에 그 미스터 트롯에서 제가 불렀던 곡이기도 하고요. 첫정, 주현미 선배님의 첫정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노래 부르는데 좀 한 번씩이라도 눈 마주치면 박수를 좀 쳐주시고 하세요. 왜냐면 여러분들은 그늘에 계시잖아요. 저는 지금 자연 조명에서 지금 저는 솔직히 약간 오늘 날씨가 좀 서늘할 줄 알고 옷을 이렇게 입고 왔어요. 네. 그러니까 자, 그럼 첫 정. 네? 내려오라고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자, 그러면 저 이거 좀 뺄게요. 이게 너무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첫 정 보내드리겠습니다. 잊어야 하기에 가슴은 아파도 미련 없이 잊을래요. 사랑도 주고 눈물도 주고 떠나버린 그 사람을 사랑하던 지난 시절 받은 첫정 때문에 무거운 발길을 돌리지 못하고 외로이 서서 망설이고 있답니다. 손 높이를 양옆으로 흔들어 보실까요? 지워야 하기에 가슴은 아파도 눈을 감고 지울래요. 행복도 주고 슬픔도 주고 떠나버린 그 사람을 사랑하던 너무 가까이 오지 말고 지난 시절 받은 첫정 때문에 외로운 마음을 달래지 못하고 나 홀로 서서 망설이고 있답니다. 망설이고 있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렇게 시원한 곳에 계셨으면서 박수를 안 치신 분들이 계셨던 거예요? 아, 내려보고 깜짝 놀랐네. 저렇게 더운 곳에서 노래를 하고 있었는데. 이따가 무대 버리고 여기로 와봐. 우리 댄서 우리 누나들 와서. 아니, 네. 그리고 왜냐면은 왜 제가 더 여기서 하고자 하냐면은 이게 햇볕에서 노래를 하다 보면은 제가 화난 것도 아닌데 괜히 중간에 인상 쓰게 되고 여러분들 가까이에서 봐서 여러분들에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기분 좋은데도 불구하고 계속 햇볕 때문에 인상 쓰는 건데 오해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아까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제가 가까이 오지 말라 그런 거는 카메라 가까이 오지 말라 그런 거예요. 몸은 가까이 오셔도 돼요. 네, 피부병 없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김수찬과 함께 즐겨서 즐기다 가시는 이 시간 좋은 추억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다음 곡은 원래 이게 무대 아래서 부르면은 약간 박자 맞추기가 힘들어가지고 네, 약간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 그래도 이게 흥으로 여러분들이 잘 이렇게 즐겨주시면은 그것 또한 잘 이렇게 묻어날 수 이해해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진 찍으시는 분들, 우리 또 누나들 막 사진 찍으시는데 지금 막 늦게나마 카메라 드시고서 가까이 왔다고 찍으시는데 당부의 말씀을 좀 드릴게요. 기왕이면 눈을 좀 뜨고 있을 때 사진을 찍어주시고 막 흥분해가지고 막 동영상도 막 이렇게 흔들면서 찍지 마세요. 흔들면서 그냥 진득하니 이렇게 좀 찍어주세요. 3초를 찍더라도 좀 진득하니 좀 부탁드릴게요. 아까 무대에서 더웠지 여기서 다음 곡을 한번 해보자. 너무 더워. 계속 불 쏘고 막 이래가지고 무대에서. 자, 다음 곡은 좀 신나는 노래거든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뒤에 계신 분들이, 맨 뒤에 계신 분들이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자리에서 일어나달라는 말씀 못 드리고 그냥 앉은 자리에서 뭐 양옆으로 흔드신다거나 뭐 손을 흔드신다거나 뭐 부채질을 열심히 하신다거나 그러면 이 자리에서 보면은 약간 이렇게 박수 치는 것처럼 보이니까 소리라도 좀 크게 다리 아프지 않으세요? 네, 철포도 앉아요. 괜찮아요. 오늘 샤워하시면 되니까 옷 빨아요, 집에 가서. 자, 그러면 신나게 요즘 여자 요즘 남자.
이 영상은 올리지 마. 이 영상 올리지 마. 너무 이게 철새 찍는 카메라로 이 거리에서 찍으면 얼굴 모공까지 다 나온다. 자, 그러면 요즘 여자 요즘 남자 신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박수! 착한 여자 나쁜 여자 따로 있나. 남자하기 나름이지 요즘 여자. 행복한 가정 변함없이 지켜주는 바로 내가 요즘 여자. 만만하는 여자가 어디 있나. 꿈이 없는 여자가 어디 있나. 당신의 사랑 먹고 사는 그런 여자 바로 내가 요즘 여자. 여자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모든 것을 참고 살아가지만 그게 여자의 일생이라면 무엇으로 보상받나. 당신이 내게 무심코 던져버린 그 한마디에 웃고 우는 여자 웃고 우는 여자 요즘 여자랍니다. 착한 남자 나쁜 남자 따로 있나. 여자하기 나름이지 요즘 남자. 행복한 가정 변함없이 지켜주는 바로 내가 요즘 남자. 일만 하는 남자가 어디 있나. 꿈이 없는 남자가 어디 있나. 당신의 사랑 먹고 사는 그런 남자 바로 내가 요즘 남자. 남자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세상 일에 쫓겨 살아가지만 그게 남자의 일생이라면 무엇으로 보상받나. 당신이 내게 무심코 던져버린 그 한마디에 용기 없는 남자 용기 없는 남자 요즘 남자랍니다.
당신에게 묻고 건져버린 그 한나이에 웃고 우는 여자 웃고 다같이 요즘 여자랍니다. 요즘 여자랍니다. 아니 마지막 동작 아스팔트 말고 카페트에다 하지. 소름 돋치게. 네. 제가 세 곡을 연달아서 했음에도 불구하고 혹시라도 제 이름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계속해서 연호해주고 계신데요. 제 이름은 김수찬입니다. 왜냐면 어느 지역 가니까 아직도 제가 12년을 활동을 했지만 아직도 제 이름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뭐 박수찬 씨 반갑다, 뭐 정수찬 씨 반갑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 이름은 김수찬입니다. 그리고 김수창이 아니에요. 우리 여기 또 제천 시장님은 창 김창규 규자 되시잖아요. 근데 전 그렇잖아. 그런데 형은 찬이야, 찬. 빛날 찬자 써가지고 김수찬. 네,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또 이렇게 물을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가수란 직업은 참 복받은 직업 같아요. 이게 물만 마셔도 박수 쳐주시고. 네. 확실히 이게 튜닝카 페스티벌이라서 그런지 그늘에서 쉬시는 분들도 다 차에서 저렇게 쉬시고, 아, 죄송합니다. 편히 쉬시는데, 네, 또 차에서 저렇게 차를 그늘 삼아서 이렇게 쉬고 계시고, 네, 좋습니다. 다음 곡으로 제가 준비한 노래는요, 여러분들이 좀 함께 춤도 추실 수 있는 그런 좀 여러분들 좀 도와주셔야 되는 그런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 노래 중에 솔직 이별이라는 곡을 준비를 했는데 좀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일단 안무부터 보여드릴게요. 약속해줘 이렇게 해주실래요? 약속해줘. 네. 이제 안 하시는 분들은 제가 그 앞에 가서 할 겁니다. 민망하시라고. 자, 아, 우리는 그러지 말자. 우리끼리 찬이 사람끼리는 그러지 맙시다. 해줍시다. 자, 우리 경찰 누나들 왜 그래요 진짜. 솔직하게 솔직하게 막, 아, 안 보일 뻔했어. 솔직하게 막힘없이 이런 이별 솔직하게, 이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주구장창. 너무 쉽죠? 네, 이 솔직 이별이라는 그 노래도 제가 작사 작곡을 했는데 저랑 제일 친한 저랑 제일 친한 친구가 그 여자친구랑 헤어졌다 그래서 차인 거죠. 그래서 그 제 친구를 찬 그 여자분 약간 험담을 둘이서 친구니까 할 수 있잖아요. 하다가 제가 쓴 그 가사입니다. 가사 내용이 나 떠나서 불행하길 물 떠놓고 매일 기도해, 뭐 이런 귀여운 그런 가사예요. 떠는 물이 말라가도 내 바람은 변치 않아, 뭐 이런 좀 귀여운 가사인데 멜로디는 신나고 반주도 신나는 그런 곡입니다. 어때? 같이 해주실 수 있죠? 너무 쉽죠? 안 하면은 그 앞에 가서 합니다. 안 하시면 그 앞에 가서 해요. 아셨죠? 네. 우리끼리 그러지 말자 했잖아요, 참사랑. 아, 그 뒤에 누나들? 나 이렇게 진짜 가까이 가서 할 거야, 진짜. 네. 아니 여기 누나는 예전에 뭐 피부과에서 근무하신 적 있으세요? 뭐 이렇게 가까이서 막 이렇게 모공을 찍으려고 막 이렇게 찍으세요. 아, 역광이라서 안 나와서. 아, 제 얼굴에서 빛이 나나요? 아, 원래 예전에 이런 멘트도 잘 못했는데 철판도 잘 깔아졌어요, 이제는. 하다 보니까. 감사합니다. 이거 올려놓는다고 해서 막 터지거나 그러진 않죠? 이거. 네. 자, 그러면 솔직히 별, 재밌는 가사와 신나는 반주가 더해진 솔직히 별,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솔직하게 솔직하게 막힘없이 이런 입에 솔직하게 내 떠나서 불행하길 불 떠놓고 매일 기도해. 솔직하게 솔직하게 나도 친구 후회하길 내 말은 사람 절대 없다는 걸 여전히 느끼길. 헤어진 연인들이 행복을 빌어준다는 그 말을 난 이해할 수 없어. 일도 이해 못해. 다른 사랑 시작해도 내 생각이 자주 나길 나만큼 내게 잘해줄 사람 없어. 결국 후회하길. 사랑하니까 떠난다는 그 말 변명 따위 필요 없어. 사랑하니까 보내준단 그 말 날 더 사랑하게 만들어. 준비하시고.
솔직하게 솔직하게 막힘없이 이런 이별 솔직하게 나 떠나서 불행하길 불 떠놓고 매일 기도해. 솔직하게 솔직하게 나도 싶고 후회하기 나만은 사랑 절대 없다니까 여전히 오늘 이 자리가 즐거우신 분들만 3초간 함성! 너 눈물이 말라가도 내 바람은 변치 않아. 하루하루 슬퍼하기 내 마음 변치 않아. 사랑하니까 떠난다는 그 말 변명 따윈 필요 없어. 사랑하니까 보내준단 그 말 날 더 비참하게 만들어. 준비하시고 솔직하게 솔직하게 막힘없이 이런 축제 솔직하게 제천에서 행복하길 불 떠놓고 매일 기도해. 솔직하게 솔직하게 제천에서 행복하길 이만한 축제 절대 없다는 걸 여전히 얘기해. 오늘 하루 행복하길. 감사합니다. 지금 행사철이라서 공연이 굉장히 많거든요. 올해 들어서 가장 열창한 것 같아요. 원래 이러면 좀 박수도 좀 쳐주시고 이래야 되는데. 아, 형님 보셨네요. 아, 형님이 누구라고 말씀드리면 또 이목이 집중돼서 쑥스러우실 수 있으니까 형님이 왜 그러신지 모르겠어요. 제가 너무 잘해서 아, 김수찬 실제로 보니까 진짜 잘한다 그래서 되게 거기에 심취하셨는가 박수 이렇게 욕을 했는데도 이러셔가지고 내가 뭐 잘못됐나 했는데 그 박수를 또 눈이 딱 마주치니까 바로 이렇게 쳐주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 또 올해 들어서 가장 열창한 우리 튜닝카 페스티벌, 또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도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그리고 또 주변의 홍보 부탁드립니다. 앵콜 해주셨죠? 네, 마지막 곡으로 그러면 앵콜 뭘 또 뭘 다 해요. 앵콜 또 해주셨으니까 신나는 김수찬과 시작도 중요하지만 또 마무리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 무대를 휘젓고, 어차피 지금 날씨가 약간 좀 후덥지근하다면 좀 후덥지근한 날씨잖아요. 좀 요즘 다시 선선해졌다가 또 다시 또 오늘 좀 더워졌는데, 어차피 이미 땀을 흘리셔가지고 집에 가셔서 어차피 샤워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럴 바에는 약간 좀 기왕 개운하게 좀 땀도 좀 쏟으시고 좀 살도 좀 빼실 겸 겸사겸사 건강도 생각하셔서 네, 긍정적으로 긍정 초점을 좀 맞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곡은 뭐 일어나셔서 뭐 같이 이렇게 즐겨주셔도, 근데 꼭 이렇게 일어나라 그러면 꼭 집에 가시는 분들 계시더라. 노래 어차피 3분밖에 안 되는데. 그래서 일어나라고 안 할래요. 일어나실 분들 일어나셔서 같이 흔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어나 보실까요, 그러면? 원래 이게 군중심리라는 게 있어서 다 일어나시면 옆에 하나 둘씩 다 일어나십니다. 자, 한번 일어나 보세요. 그래, 괜찮아. 일어나서 안 민망한 곡을 준비를 했으니까 일어나세요. 응? 응? 자, 살짝 살짝 일어나세요. 살짝. 살짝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살짝 일어나 보세요. 괜찮아. 어차피 3분밖에 안 돼요. 3분밖에 안 돼요. 자, 마지막 곡으로 김수찬 여러분들과 함께 신나는 우리 튜닝카 페스티벌 충북 제천에서 나팔바지 보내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신나게 오늘 하루 잘 보내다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나팔바지 가겠습니다. 분위기 살려, 아무 사람 살려. Let's give it up, live it up, baby. 세상이 나를 뭐라 판단해도 그냥 사는 거야 생긴 대로. 나팔바지를 입고서 짝다리를 짚고서 한쪽 다리를 떨면서 건들건들거리면서 멋지진 않지만 가끔 멋지진 않 웃긴 놈이지만 우습지 않지 나 맛이 안 가지 나 원래 막한 놈이니까 얼굴 두껍지만 지갑도 두껍지 나. 내 신발은 광이 나지, 내 여자 쌈박하지, 내 어깨 뽕 들어가지, 내 바지는 나팔바지 나팔바지 에헤 나팔바지 에헤 밤새고 달려 아무 사람 살려 에브리바디 달라래 분위기 살려 어머 사람 살려 Just give it up, live it up, baby. 나팔바지 다 소리 질러.
소리로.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갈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차가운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내 바지는 나팔바지, 나팔바지. 나팔바지 밤새고 달려 아무도 못 말려. Everybody 우리게 살려 어머 사랑 살려. Let's give it up, live it up, baby. 나팔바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수찬이었습니다.
네, 너무나 멋진 공연을 보여주셨던.